시월 이십팔일 토요일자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여, 어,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먼저 여호와께 물으소서. 아합과 여호사밧은 하느님의 뜻을 묻기 위해 약 사백 명의 선지자를 부르십니다. 하나같이 승리를 예언하자 여호사밧은 미가야를 부르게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네. 사돈관계인 여호사밧과 아합은 길르앗 라못을 아람에게서 되찾기로 의견을 모읍니다. 아, 하느님께 받은 이스라엘의 옛 영토요 에벡 전투에서 승리한 후 벤하닷이 돌려주기로 했다가 약속을 어겼기에 명분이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뜻과 때를 물어야 합니다.
말씀을 물어야 하는 것뿐 아니라 말씀을 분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선지자들이 약 사백 명쯤 모였습니다. 엄청난 인원인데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전쟁을 일으켜서 승리를 얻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수결이나 만장일치가 항상 좋은 것은 아니에요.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다만 여호와의 말씀은 여호와의 관계에서 분별됩니다. 아무리 많은 선지자가 옳다 하더라도 선지자, 여호와의 선지자 중 한 명이 아니야 라고 말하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선지자가 yes, 그러나 딱 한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가 no 하면은 no인 거라는 얘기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에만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가 있어요. 음, 성경 지식만 늘어가는 묵상을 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묵상이 필요합니다. 시드기야가 인상적인 시청각 자료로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을 만들어 예언하면서 왕의 환심을 사자 다른 선지자들도 이에 적극 동조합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왕의 사신은 미가야에게 다른 선지자들처럼 왕에게 길하게 말할 것을 요청합니다. 하나같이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보다 대리 통치자인 왕의 눈치를 보며 행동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선포되는 사람이 사람을 의식하여 굽어지는 말씀이 되지 않도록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기를 원하는 여호사밧은 미가야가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그를 미워한다는 이스라엘 왕의 말씀에 제동을 겁니다. 흉한 일만 예언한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미가야 선지자가 있는 것이 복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용기 있게 전해줄 수 있는 복된 관계가 있습니까? 네. 주여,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말씀을 분별하게 하소서. 전쟁이 또 나네요. 네, 벤하닷이 약속을 안 지켜서 아유, 저거 뺏어와야 되는데. 예. 아합과 여호사밧이 동맹을 네, 맺고 다시 이스라엘과 아람 간의 전쟁이 시작되고, 어, 아람이 원래 먼저 두 번 쳤잖아요, 이스라엘을. 이제는 이스라엘이 아람을 치겠네. <laughs> 네. 여호사밧은 신중하죠. 네. 사백 명의 선지자와 시드기야까지 예언합니다. 엄청난 인원이 올라가 쳐, 쳐, 쳐! 우리가 이겨! 네. 근데 여호사밧이라는 사람이 꽤 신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른 예언자를 구하니까 아합이 미가야를 언급했어요. 미가야를 데리러 간 사람이요. 미가야한테 뭐라고 말했냐? 왕에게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만 예언하라고. 예를 들어서 지금 가서 싸우면 이길 거라고 그렇게 예언하라고. 그렇게 예언을 막 조작하네.
미가야는 그런 사람이 아니죠. 네. 미가야만큼은 오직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만 말하겠다는 사람이죠. 사백 명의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죽고 아합 왕만 살았는데 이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한 분 주권자이십니다. 그가 눈치를 보고 그가 두려워하고 그가 신경 써야 하는 유일한 분, 아합 왕이 아니라 선지자 사백 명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었던 거죠. 우리 귀를 즐겁게 하지만 우리를 죽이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교회에서 우리 귀에 좀 불편해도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미가야는 어디 있나요? 미가야를 찾으세요.